자, 사십 번 같은 경우는 쉬워요. 음, 그냥 무슨 내용이냐면은 청소년들 있잖아. 십 대들. 십 대들은 옆에 또래가 있을 때 더 뭔가 어, 막 그 위험을 감수한대. 그러니까 더 뭔가 스릴 있게 행동을 한대요. 어. 성인은 안 그랬는데 십 대들은 그렇대. 막 뭔가 좀 더 센 척을 하고 싶어지고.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너네 십 대니까. 나는 십 대는 아니야. <laughs> 그래서 뭔지 알겠죠? 그래서 주제 한번 볼게요. Teens, 십 대들은요. Are more apt to be apt to 하는 경향이 있다. Take risk, 위협을 무릅쓰는, 위험을 무릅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In the company of, 자, 뭐 속에서? company는 회사라는 뜻도 있지만 함께 있음이라는 명사도 됩니다. 함께 있음 속에서 of other teenagers, 다른 십 대들이 함께 있음 속에서 이제 더 위험을 감수하는 경향이 있다. 더 스릴 있게 행동하는 경향이 있다. 더 센 척하는 경향이 있다. <laughs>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연구예요. 실험 연구 지문. In a study, 한 연구에서 psychologist, 심리학자인 Lawrence Steinberg of Temple University, 여기 대학교의 이 사람은요. 그리고 그의 co-author, 공동 저자인 이 사람은요. Divided, 나눴습니다. 자, divide A into B, divide A into B. 적어놔. Divide A into B. A를 B로 나누다. 삼백육 명의 사람들을 세 개의 나이 집단으로 나누었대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집단은 여기 핑크색 쳐놓은 거 Young Adolescents, 어린 청소년들. 그러니까 어린 청소년이라면은 십 대 초반이겠지, 그치? 뭐 너네는 이제 old adolescents고 왜냐면 너네는 십 대 후반이잖아, 그치? 자, 십 대 초반들 with 누구 누구 누구를 가진 with a mean, 평균의 mean이 무슨 뜻이야? Average. 평균에 바꿔 쓸 수 있어요. With a average age, with an average age 아니면 with a mean age of fourteen. 평균적으로 십사 세 나이를 가진 어린 청소년들과. 자, 이게 한, 첫 번째 집단. 두 번째 집단 older adolescents. 좀 이제 나이 더 많은 청소년들. 평균 몇 살의 나이를 가진? 평균 십구 세의 나이를 가진 조금 더 나이 든 청소년들. 그리고 세 개의 집단으로 나눴다 했으니까 마지막 집단이 남았겠지? Adults, 성인들로 나눴대요. 어떤 성인들? Aged, 나이 먹은. 여기 and를 여기서 묶어야 되는데 이거 지우고 이렇게 묶어야겠다.
음. 자, 성인들, 어떤 성인들? Aged, 나이를 나이 먹어진 <laughs> twenty-four and older, 이십사 살이거나 조금 더 나이 먹게 먹어진 그러한 성인들로 세 개로 집단을 나눴대요. 그리고 여기 aged pp 볼게. 지금 보면은 어, 이렇게 꾸며주면 여기가 은는이가 붙여야 되잖아. 의미상의 주어에. 성인들이 나이를 들게 한 거야? 나이가 들어진 거야? 나이가 들어진 거죠. 이게 살다 보니까 <laughs> 나이가 먹고 싶지 않은데 먹은 거잖아. 나도 그렇잖아. <laughs> 어, 어쨌든 자, 나이 먹어진 거니까 pp 쓴 거고. 자, 이 사람들한테 세 개의 집단한테 뭘 시켰나 한번 볼게. 어린 청소년, 조금 더 나이 있는 청소년, 그리고 스물네 살이거나 한 스물다섯, 여섯 살, 여섯 살 정도 먹은 성인들 데리고 뭐 했나 볼게요. 자, 이 번. Subjects. 여러분, 실험은 순서로 잘 나와요, 참고로. 자, 그 피실험자들, 그러니까 실험 당한 애들은 played 했어요. A computerized driving game. 컴퓨터화된, 그러니까 컴퓨터로 되어진 운전 게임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in which가 in which가 이 driving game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절이 driving game을 꾸며주고 있는 거 보이지? 자, 어떤 운전 게임인지 볼게요, 여러분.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가 꾸며주는. The player, 그 게임자가 must avoid, 피해야만 합니다. 뭐 하는 것을? Crashing into, 어디로 부딪히는 거. 어, 뭐 벽으로 부딪히는 것을 피해야 하는 게임이래요. 어떤 벽? That appears without warning on the roadway. 나타나는. 여러분, 여기 콤마 콤마 있으니까 이건 삽입인데요. 이렇게 삽입된 건데 경고 없이 나타나는 벽. On the roadway, 길거리에 길거리에서 경고 없이 나타나는 벽에 부딪히는 것을 피해야 하는 그러한 driving 게임을 했대요. 그러니까 피실험자들은 컴퓨터 운전 게임을 해야 됐대. 그 실험에서 어떤 게임이냐면은 길에서 경고 없이 나타나는 벽이랑 충돌을 하지 말아야 되는, 피해야 되는. 이렇게 이렇게 운전하다가 갑자기 벽이 슉 나타나. 호잇! 슉 나타나. 호잇! 막 이런 게임을 해야 됐대. 자, 지금 여기 문법적으로 약간 어려운 지문이에요. 뭐 서술형으로 나올 만한 아니면 어법으로 나올 만한 구문이었습니다. 보면은 일단은 파란색은 여러분이 잘 보시고요. Computerized 이 피피부터 한번 볼까? 자, 과거 분사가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명사에 뭘 붙여라? 의미상의 주어니까 은는이가 붙일게. 얘들아, 운전 게임이 컴퓨터화를 시키니요? 아니면은 컴퓨터화 된 거니? 된 거죠. 프로그래머들에 의해서. Ed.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다가 그거 나올 수 있어. 너네 in which 쓸래? 그냥 which 쓸래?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쓸래? 그냥 관계대명사 쓸래? 나올 수 있는데 여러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어떤 문장 나오죠? 완전한 문장 나오고 그냥 관계대명사 뒤에는 무슨 문장 나오죠? 불완전한 문장 나오잖아요. 볼게요. 플레이어는 피해야 합니다.
목적어를. 아, 완전해. 못 써야 돼? In which 써야 됩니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온 거. 자, 이거 뭘로 바꿀 수 있느냐? 관계부사 where로 바꿀 수 있다. 선생님, 장소 아니잖아요. 장소 아니잖아요. driving 게임은. 여러분, 추상적인 장소, 지금처럼 추상적인 진짜 장소 아니고 약간 뭐 게임 속이라던가 상황이라던가 이런 추상적인 장소도 관계부사 where가 꾸며줄 수 있다는 거 기억하고 음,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또 보면은 in which 속에 완전한 문장 한번 볼게. 주어 나오고요. avoid 동사 나왔는데 얘들아, avoid 동사는 enjoy랑 똑같아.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나올 수 없고, 그러니까 I enjoy to dance 안 되듯이 must avoid to crash 안 된다. avoid 동사는 목적어로 동명사 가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 that appears가 주격 관계대명사로서 어, 월 꾸며주고 있지요. 지금 보면은 여러분, 주격 관계대명사 절속 동사의 수일치는 선행사에다 하는데 선행사 단수기 때문에 appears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ppear은 자동사에서 수동태 안 된다. That is appeared 안 된다. 이렇게 어법상으로 볼 부분이 하나, 둘, 셋, 네 개나 되는 어려운 구문이었어요. 자, 계속 볼게요. 자, Steinberg and Gardner 요 사람들은 randomly 지금 부사가 동사 꾸며주고 있어. 아주 랜덤하게 무작위로 assigned 지정했어. 지정했어. 자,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자, 지정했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나와야 돼? to부정사 나와야 된다. 지정했다. participants 몇몇 참가자들이 플레이하도록, 게임을 플레이하도록. 혼자 혹은 with 어쩌고 저쩌고 하도록. 자, 둘 다 지금 부사인데요. 지금 부사 두 개가 병렬 구조로 연결된 거야. or이 만든 병렬 구조로 부사 두 개가 연결되는 건데 이거 중요해. 이것도 서술형으로 나올 만한 충분히 어려운 with 명사 분사 구문이었어요. 자, with 명사 분사 구문은 일단 with 부분 해석 어떻게 해야 돼? 뭐뭐 뭐뭐 채로. 자, 그래서 보면은 지금 어, 시험에는 이렇게 나오거든. 분사가 ing나 현재 분사 쓸래, 과거 분사 쓸래. 시험에는 looking on 쓸래, looked on 쓸래 이렇게 하는데 선생님, 현재 분사 쓸지 과거 분사 쓸지 어떻게 골라요? 라고 물어볼 건데 어떻게 고르냐면은 잠깐만, 어떻게 고르냐면은 자, 요 명사랑 분사의 관계를 보면 돼요. 명사가 행동을 하는 거면은 명사가 행동을 하는 거면은 능동, 현재 분사. 명사가 행동을 당하는 거면은 수동, 과거분사 쓰면 돼. 여기 봐봐. with 명사. 이 명사 부분 볼게. 자, 명사가 행동을 하는 건지 당하는 건지 보자. 자, 같은 나이의 또래들이 쳐다보는 채로, 아, 쳐다보는 거다. 행동하는 거다. 현재 분사. 자, 봐봐. 같은 나이의 또래들이 쳐다보는 거야. 행동하는 거야. 현재 분사. 알겠지? 그러면 해석은 같은 나이의, 나이의 또래들이 쳐다보는 채로. 음. 자, 그래서 그 사람들은요, 랜덤하게 몇몇의 participant가 게임을 하도록 했대. 혼자 혹은 같은 나이 또래들이 쳐다보는 채로. 이해가지? 자, 사 번 문장 볼게요. 여기는 서술형 나올 만한 문장이 좀 많지. 자, 사 번. 어, 나이가 좀 있는 청소년들, 한 십구 세 정도? 그 사람들은, 그 청소년들은 scored, 어, 기, 어, 점수를 기록했대. 그러니까 점수, 점수, 점수를 기록했어. About 대략 오십 퍼센트 더 높게 점수를 기록했대. On 어디에서? 어, on index 지표 지수에서 of risky driving 위험한 운전의 지표에서 지수에서 오십 퍼센트 높은 대략 오십 퍼센트 높은 점수를 기록했대. 그러니까 한 십구 세 정도 되는 애들은 오십 퍼센트 더 높은 위험운전 지수 점수를 기록했대. 그러니까 위험 평소 같으면 여기 벽이 숑 나타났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호잇 하고 피할 텐데 에이 음 이쯤에서 피해버리고 막 더 위험하게 운전을 했대요. 더 도발적이 됐대. 당돌해졌대. 자, when their peers 뭐 할 때? 그들의 또래들이 were in the room 방에 있을 때. 그러니까 옆에 누가 있을 때 더 위험한 행동을 했대. And 그리고 the driving. 얘들아, 여기 하이픈으로 연결돼 있는데 여기서 쪼개서 이제 순서 배열 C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여기 이제 한 이 정도 이 정도 나누면 딱 좋아서 여기 비록 점은 없어요. 문장이 끝나는 부분은 아닌데 선생님이 이제 여기서 딱 문장 쪼개놓고 A, B, C 하라고 할 수 있어. 자, 그 driving 운전. 어린 청소년들의 운전은 was. 여러분, 이거 조심해. 수 조심해. The driving이 주어야. 단수야. Was fully Twice, 완전히 두 배였대. As reckless, 두 배나 무모했대요. 뭐 할 때? Other young teens, 다른 또 어린 십 대들이, 십삼 세 막 이런 애들이 were around, 주변에 있을 때 두 배나 무모했대. 자, 정확한 수치는 나와 있진 않아요. 뭐 잘렸겠지, 그 뒤에 논문에서, 그치? 자, 평균 한 십사 세 정도 되는 어린 청소년들은 운전을 할 때 무모함이 두 배가 됐대. 누가 옆에 있을 때? 또래 애들이 옆에 있을 때. 그러니까 정확한 수치는 나와 있진 않는데 어쨌든 그냥 글 있는 대로만 이해하면 돼. 더 알 필요는 없잖아. 평균 십구 세 정도 된 애들은 오십 퍼센트 정도 더 위험 운전했고 평균 십사 세 정도 된 애들은 두 배로 무모하게 운전을 했다. 자, 오 번 in contrast, 대조적으로, 대조적으로, 정반대, 대조, 상반되는 내용. Adult, 성인들은요. 그럼 뭐겠어? 대조적으로니까 성인들은 똑같았다 이런 얘기 나오겠지. 무모해지지 않았다. 위험 운전하지 않았다. Behaved, 행동했습니다. In similar ways. 이거 파란색 밑줄 잘 봐. 비슷한 방식으로 행동했대요. 평소랑 비슷한 방식이요. Regardless of, 뭐뭐와 관련 없이. 여러분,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 나오고요. 명사 절 나왔습니다. 보이나요? 자, 뭐와 관계, 관계없이 인지 아닌지. 자, 이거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지. 뭐와 관계없이 they were on their own or observed, 이렇게 그들이 혼자 있을 때 혹은 관찰되어질, 아니 혼자 있던지 아니던지 혹은 when이 아니고 whether이었잖아. 관찰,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관찰되던지 아니던지와 관계없이 똑같은 비슷한 방식으로 행동을 했다. 그러니까 성인들은요, 누가 옆에 있든 없든 똑같이 행동을 했대요. 무모한 행동을 안 하고. 오케이. 자, 여기 자리에 얘들아 전 그 우리 if whether절 있잖아. 명사절 중에 if whether절 있었잖아. 그 걔네 차이가 있는데요, 여러분. Whether절은요. 명사절이 명사니까 문장 속에서 주어로도 쓰일 수 있었고 목적어로도 쓰일 수 있고요. 보어로도 쓰일 수 있고요. 전치사의 목적어로도 쓰일 수 있어요. 근데 차이점이 뭐냐면은 if절은요. 주어로 쓰일 수 없고요. 동사의 목적어, 타동사의 목적어로 쓰일 수 있고요. 보어로는 약간 좀 비공식적으로는 쓸 수 있는데 이렇게 글의 논문이라던가 이런 데는 쓸, 쓰지 않고요, 잘. 그래서 이건 시험에는 안 나오겠지, 이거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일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목적어로만 쓸 수 있는 거지. 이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 전치사의 목적어로 if절은 쓰일 수가 없겠지. 알겠니? 그래서 여기 if 쓸 수 없어요. 음, 그들이 혼자서이던 간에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were observed, 수동태지. Were observed, 관찰이 되던지 간에와 관계없이 비슷한 방식으로 행동을 했다. 그래서 무슨 내용이야? 그냥 또래의 존재가 옆에 있는 것이 청소년들이 위험을 감수하도록 만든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나올 만한 거는 어법이나 서술형이 나오기 참 좋은, 어법이나 서술형 나오기 좋고 그 다음 순서 이 정도.